안녕하세요. 손 the guest에서 윤화평 역을 맡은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손 the guest에서 최윤 역할을 맡은 김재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윤 역할의 김재욱 씨.
네, 안녕하세요. 손 the guest에서 강규령 역을 맡은 정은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강규령 형사, 우리 정은채 씨.
근데 네, 육광 역할을 맡은 배우 이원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육광의 이원종 씨.
안녕하세요. 예, 고봉상 역할 맡았습니다. 박호산입니다.
네, 우리 박호산 배우님.
안녕하세요. 김영수 역할을 맡은 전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수 역할의 전배수 배우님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긴장감을 유발하지 않나 싶습니다. 재밌게 관람하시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재욱 씨.
네, 이제 곧 이제 바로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모든 이 자리에 또 이 자리에 있지 않은 출연하는 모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아주 장르물로는 일가견 있는 김홍성 감독님과 저기 또 앉아 계시는 우리 촬영팀 스태프분들과 함께 정말 제대로 찍은 작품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고 다음 주 방송까지 좋은 입소문 그리고 좋은 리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은채 씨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첫 방을 이제 다음 주에 앞두고 있는데 드라마를 이렇게 큰 영화관 화면에서 볼 기회가 없잖아요. 저도 처음이고 사실 여기 이렇게 오신 분들 아마 특별한 경험하고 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원종 감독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언제라고요?
9월 12일 밤 11시. 여기서 구탈 뻔했어.
오늘 봤다고 본방 사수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각자 10명씩 책임지는 겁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호산 배우님.
웃고 박수치고 재밌던 시간은 끝났습니다. 다 죽었어 이제.
드라마는 행운의 편지와 같아서 한 명씩 주변에 전파하지 않으면 손이 찾아갈 겁니다.
<laughs> 일주일에 7명씩 주변에 꼭 전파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편지 손 the guest입니다. 자, 이것으로 VIP 시사회 손 the guest 무대 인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참석해주신 관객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재밌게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무대 아래로 네, 퇴장해 주시고요. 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1화, 2화 함께 방영이 될 텐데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